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월 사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정확히 지금 어떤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뉴욕 증시는 트럼프가 얘기한 관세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하락 마감되긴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되돌림이 있었는데 어떠한 이유 때문이었다? 이 트럼프가 이 멕시코 쪽을 때릴 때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마약, 펜타닐 문제였거든요. 근데 멕시코가 우리가 미국으로 넘어가는 거 막겠다라고 하면서 일만 명 정도 되는 군대 인력을 미국과 멕시코의 국경에 배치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가 얘기한 명분의 일부분이 해결이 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트럼프도 어느 정도 여기에 대해서 성의 표시를 해야 되잖아요. 하다 보니 이 관세 한 달 정도 유예시켜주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캐나다도 뒤이어서 이러한 내용이 나오게 되었고, 자 그러면 사람들은 어, 시간을 좀 벌었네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매도했던 거 일부 매수를 하게 되었고, 그게 현재 어느 정도의 반등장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정도로 이걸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오케이, 이런 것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을 줬다 이거예요. 근데 트럼프 뒤에서는 이런 생각도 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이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흔들흔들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제조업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추가 비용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가가 올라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관세 적용된 물건들이 또 들어오게 된다면은, 야, 그러면 이거 미국 물가 올라가는데 큰 영향이 여기에서 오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걸 낮추기 위해서 트럼프가 선택을 했던 게 석유 증산을 압박하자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욱더 기름 많이 뽑고 에너지 많이 뽑아가지고 이거 가격을 낮춰 다양한 부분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해라. 근데 석유라는 게, 에너지라는 게 한번 뽑기 시작하면 셰일 같은 경우에는 십 년은 내리 뽑아야 되고 일반 대형 유전은 이십 년은 내리 뽑아야 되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걸 폐쇄하면은 다시 못 쓰는 버려진 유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쉽게 여기서 뽑겠다 얘기를 못하는 겁니다. 가격이 어떻게 될 줄 알고. 정책적으로 지원해주겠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기업들 약간 떨어져서 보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금리 인하 관련해서도 속도 조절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게 되다 보니 어, 트럼프 입장에서도 어, 생각 이상으로 속도가 안 나네, 한 발 좀 뒤로 물러서 볼까? 때마침 명분도 생겼겠다.
안 할 이유도 없어갖고 이런 식으로 움직인 게 아닌가? 제 나름의 생각, 이런 것도 있다, 이런 시선도 있다 정도로 여러분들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향후에도 에너지부터 해서 어, 야 이거 증산부터 물가 잡히는 게 조금 힘들다 싶으면은 좀 무언가를 진행하려고 하더라도 잠깐 멈칫멈칫할 가능성은 있을 수 있다. 요거를 이제 예상을 하면서 차근차근 이걸 대응을 해보는 것도 좋겠죠. 그랬을 때 이런 부분 한국 기업들 영향을 엄청나게 많이 받기 때문에 예, 멕시코에 공장 있는 기업들 미국에 투자 들어가는지 빠른 속도 내는지 이거는 관심을 많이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에 큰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인 미국 정부의 재정지출 같은 경우에도 머스크의 도지가 지금 백이십 시간씩, 다시 지금 백이십 시간씩 일을 하면서 어, 어떻게든 성과를 내려고 한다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미국의 재정지출이 많이 줄어들게 된다면 이 역시 금리 인하 관련해서는 호재로 볼 수 있지 않나, 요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좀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요 관세 좀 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업들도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대표적으로 어디가 떠오르고 있다? 디스플레이. 지금 한국의 삼성 디스플레이랑 엘지 디스플레이가 손을 잡고 중국의 일 등 업체부터 해서 이 미국 수출 못하게 하려고 계속해서 이제 법적으로 끌고 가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아마 이들 생각은 이걸 겁니다. 어차피 이제 중국 그쪽에서 이제 뽑아낼 건 다 뽑아내고 있고 우리가 이제 진출하긴 힘드니까 남아있는 시장이라도 지키자. 근데 여기에 만약에 트럼프 관세에다가 이 부분 승소까지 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그렇다면 중국 업체들한테 뺏겼던 걸 한국이 가져올 수 있게 될 것이고 그런 부분은 관세 부분에 오히려 악재가 아니라 호재로 작용할 수 있게 된다라고 연결될 수 있겠죠. <laughs> 그러면 아, 이런 쪽의 종목들은 많이 올라갈 수 있겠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 생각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딥시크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올라오니까 오픈 에이아이 달리기 위해 준비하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단말기도 만든다라고 하고요. 서버칩의 로봇, 양자 컴퓨터도 개발한다라고 하거든요. 여기에 필요한 뭐 전력 인프라 등등등 얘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이거는 호재가 이어갈 수 있는 내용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편히 한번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 쪽이 계속해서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되게 재밌는 상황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에이아이를 돌리기 위해선 데이터가 보다 더 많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 데이터를 구매하는 이 업군들이 에이아이 쪽도 많이 이제 비용을 투자를 하지만 전통적인 금융회사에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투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뭔 소린가 하고 봤더니 아, 에이아이를 이용한 투자 펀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벤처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기업을 좀 분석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기업의 이제 미래 가치를 판단하거나 아니면은 어, 현재 투자하기 괜찮은지 이런 거 보는 방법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기존에 있는 증권사에 연결을 많이 하는 이러한 사모펀드들, 헤지펀드들 이러한 것들 같은 경우에는 투자가 훨씬 더 많이 이루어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quant, 이게 지금 에이아이 쪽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어, 요 관련된 시장에서도 또 하나의 유니콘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생각도 못했던 곳에서 성과가 엄청나게 잘 나오기 시작을 한다. 저쪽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배터리 같은 경우에 지금 슈퍼 전기차의 판매량이 좀 둔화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얘기는 들려오고 있지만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모자란 부분이 이에스에스로 채워지고 있죠. 근데 슈퍼사이클이 돌아오면 엔솔이 시장의 지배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예 대놓고 자신감을 어필하는 이런 모습도 보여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미국 쪽에도 그렇고 투자를 안 멈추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에스에스는 더욱더 많이 커지게 될 거거든요. 요 두 개가 시너지가 난다면 어, 예상 이상의 퍼포먼스가 이때부터 시작이 될 수도 있겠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전기차 배터리 관련해가지고 리포트로도 좋은 것들이 꽤 많이 나왔기 때문에 수급을 보면서 시장의 큰 손들은 어떻게 평가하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라이더의 사용량도 점점 높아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갖고 자율주행 자동차뿐만 아니라 로봇이나 이런 쪽들도 꾸준하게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넷플릭스 지금 한국 콘텐츠를 다시 투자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사일부터 매주 새로운 예능 시리즈 선보인다라고 하거든요. 한국의 제작사들 요즘에 많이 힘들었는데 다시 한번 올라가는지 요거 한번 봐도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화장품, 지금 우리나라에서 수출 품목 중에 가장 많이 떠오른 섹터죠. 이게 지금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좀 싸고 퀄리티 좋다. 그렇다면 어, 이게 앞으로도 우리에게 좀 손을 들어줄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며 기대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국 쪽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수입량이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긴 할 거예요. 하지만 중국 지금 내수가 어느 정도 소비로 살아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화장품 수출 못한다라고 해서 안 좋게 생각을 해야 된다? 아니죠. 중국에 있는 브랜드의 제품을 만들어주는 건 한국의 코스메스 같은 씨디엠오 업체입니다. 여기 한번 주목을 해보는 것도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장 시작하기 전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이외에도 공부할 수 있는 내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셔서 내용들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제가 어제도 그렇게까지 뭐 문제될 건 없다라고 설명드렸는데 오늘 바로 반등 세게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떤 걸 보면 좋을지에 대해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크게 리스크로 올라왔었던 부분이 뭐였습니까? 현재 윤석열 정권이 이 원전을 되게 푸시를 많이 해줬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권이 바뀌면은 이전에 탈원전을 외쳤던 야당, 현 민주당이 이거 혹시 되돌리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이 리스크로 떠오르게 되었었고, 그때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글로벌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쉽게 바꾸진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었죠. 근데 바꾸지 못하는 걸 넘어서 그냥 우리도 하나 끼얹겠다, 이런 식으로 스탠스를 바꿔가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차피 이거는 계속 가야 되는 거 그냥 우리의 업적으로 만들자라는 스탠스로 민주당 움직인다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현 여당은 이전 정권의 것을 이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원전을 꾸준하게 지원해주게 될 것이고, 그리고 정권이 바뀐다라고 하더라도 야당 역시 원전을 지원하게 될 것이기에, 아 그러면 글로벌적으로 수요가 계속되는 한 원전은 국가의 지원까지 받아가면서 꾸준하게 좋을 수밖에 없겠구나. 일단 첫 번째로 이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대형 원전과 소형 원전 이거 이제 어떻게 될지 하나씩 생각을 해보면 좋은데, 일단 첫 번째 대형 원전은 올해 삼월달 체코 원전 관련해서 이제 계약 얘기 나오고 그에 대한 후속 일정들도 차근차근 진행이 될 것이기에 올해 유럽 쪽의 지역을 주목해 보시면 되고요. 중소형 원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상황이다? 미국을 중심으로 엄청나게 푸시를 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 이외에도 지금 유럽 지역에서도 에스엠알 쪽에 관심을 갖고 있는 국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이외에 중국이나 아시아 지역에 대한 이야기도 있긴 한데요. 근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된다? 어, 중국 쪽의 영향력이 크고 이쪽의 단가가 한국보다는 저렴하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우리가 모든 일거리를 가져간다? 그건 좀 힘들 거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단가나 여러 가지를 보더라도 유럽이나 미국 쪽을 노리는 게 예, 차라리 훨씬 더 남는 게 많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게 왜 올라왔는지를 생각하면서 에스엠알 관련한 일거리가 어디까지 이어질지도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핵심은 단순하죠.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발전을 하다 보니 더 많은 데이터 센터가 필요해지게 되었고 더 많은 전기가 필요해지게 되다 보니까 전담을 하는 원전에 대한 수요도 급증을 했다. 그럼 에이아이가 앞으로 더욱더 좋아지게 된다면은 그만큼 전기 사용량도 급증을 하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에스엠알에 대한 수요도 꾸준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몇몇 분들은 또 얘기하실 수 있죠. 다 만들면 이제 더 이상 만들 게 없어지는 거 아니냐. 대형 원전과는 다르게 에스엠알은 수명이 짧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만들어 놓았던 곳에서 수명이 지나면은 그거를 갈아 끼우기 위한 주문이 매년 들어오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게 일, 이 년 쓰고 버리고 이건 아니긴 하겠지만은 이 깔아야 되는 물량 자체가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투자하는 걸로 다 이렇게 제공할 수는 없다라고 볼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가 또 갈아야 되는 그 순간 오고 또 하다 보면 갈아야 되는 순간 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게 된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일 조 이상 공장을 투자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이렇게 바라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력기기에 대한 요 수요도 꾸준할 것이다라는 뉴스가 많이 들려오고 있잖아요. 그게 다 이 가격에 녹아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일단 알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했을 때 수급은 어떤 걸 봐야 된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일단은 외국인 기관 둘 사고 개인 털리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어떤 상황이다? 조정이 나왔을 때도 개인 털리는 거 보자 어제 말씀드렸는데 어, 외국인 샀고 오늘 이렇게 사는 모습 보여지게 되자마자 둘 모두가 사니까 바로 반등. 그러면 이들이 꾸준하게 매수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자연스럽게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리고 지지라인 베스트는 십일 선이라고 했는데 여기 언저리에서 딛고 올라가지고 있죠. 그럼 이제 어디까지 갈 것이냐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요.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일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볼린저 상단까지 시도하는데 돌파 못하면 십일 선을 디디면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럼 일 차 경우의 수 핑크색 선 중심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림. 이 차 경우의 수는 뭐다? 이러다가 볼린저 상단을 또 한번 돌파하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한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던 것처럼 또 한번 볼린저 상단을 중심으로 올라가겠죠. 그랬을 때 이렇게 변동성 한번 주고 끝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는 어, 단기적으로 조정 한번 크게 나오면 이때는 우리도 비중 조절 들어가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일부 매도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하면서 짧게 짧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이렇게 해서 수급이 좋다면 우리가 여기서 기대를 해볼 법한 부분은 뭐다? 가장 큰 매도 물량이 있는 자리들을 지금 다 소화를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이만 삼천오백 원이랑요. 그리고 그나마 있는 이 구간. 근데 여기에는 물려있는 이 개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솔직히 그렇게 부담되는 자리는 아닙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까지 돌파하게 되면은 그러면 순식간에 위에가 확실하게 열린다라는 식으로 보여주게 될 수 있겠죠. 왜냐면 위에는 이제 더 이상 물려있는 개미가 많지 않기 때문에 작은 힘으로도 충분히 치고 갈 수 있는, 아래쪽에서 매수해서 매도하는 물량만 소화하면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거든요. 그럼 오랜 시간 박스를 그린 다음에 돌파하는 게 여기부터 시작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어서 이거는 수급 좋으면 이끌고 가는 식으로 그 위쪽을 공략 들어가자. 이제 후속 영상을 통해서도 지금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면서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그나마 있던 리스크도 없어지고 있다. 그러면 향후 대선이 진행이 되었을 때 원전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면, 여든 야든 지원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었을 때 두산은 결국 대장이기에 올라갈 가능성 높겠죠. 우리나라 유일한 독점 주기기 납품업체입니다.
이거는 수십 년을 쌓아온 기술력이라는 걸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수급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중심으로 기관 꾸준하게 달라붙는 거, 이걸 보시면 되고, 지지라인 베이스는 십일선 위인데 여기서 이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볼린저 상단을 중심을 볼린저 상단을 돌파를 하는지 못하는지에 따라서 방향이 조금 달라지게 될 것이다. 요거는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했을 때 만약에 위에를 뚫으면 조금 더 빠르게, 만약에 거길 돌파 못한다면 십일선이랑 같이 이렇게 박스를 그리는 거. 그리고 나서 이런 모든 추세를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하나만 되더라도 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는 어느 정도 비중 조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 당장은 그렇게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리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며 어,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